함께 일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모든 임직원이 하나 되는 기쁨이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은 우리의 사업장을 더 활기차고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함께할 때 가능해집니다. 다양한 운반용 바퀴를 생산하는 캐스터 전문업체인 C업체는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을 통해 1인당 생산성을 31%나 향상시켰고 공정 불량률은 86% 감소하는 놀라운 성과를 얻었습니다. 일반 중소기업에서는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또한 이 회사의 놀라운 성과는 협력사들까지 동참하며 혁신이 혁신을 전염시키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직원들과 협력사들의 의식 변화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늘 하던 일, 똑같은 품질, 그저 그런 중소기업이라는 의식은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김종호 삼성전자 스마트공장 지원센터장의 강력한 한마디가 울림을 주었습니다. 직원들을 삼성전자 광주 공장으로 보내주세요. 우리의 혁신 사례를 눈으로 본 뒤에도 혁신을 안 하겠다고 하면 포기하겠습니다. 그렇게 광주 공장 견학이 진행됐고 그날 이후로 직원들뿐만 아니라 협력사들의 마음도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과 협력사들은 광주 공장 견학 경험과 삼성 멘토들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스마트 공장에 대한 인식이 빠르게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성과는 눈에 띄게 나타나기 시작했고 제조 혁신으로 최종 품질을 개선해 원가 혁신까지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면서 스마트 공장이 반드시 필요하고 우리도 혁신해야 된다는 사실에 모든 직원들이 공감하기 시작했습니다. 변화와 혁신에 대한 직원들의 의지가 뒷받침되자 스마트 공장 구현에 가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전에 자재에서 다 자재를 준비해주고 불량한 것 같은 것도 미리 확인을 해서 투입을 해주고 이래서 작업자들이 그냥 자리에 앉아서 그냥 일만 하면 되고 그러니까 생산성이 한 30%는 오른 것 같고요.
이제 혁신을 한 다음에는 1층에서 프레스 작업과 이 서브 작업을 동시에 진행을 하고 2층에서 이 조립 라인에서는 완성품 조립만 하게끔 되어 있어가지고 이 완성품 조립만 하게 되니까 생산성이 25%나 향상이 됐어요.
이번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은 C업체의 제조 현장에 새로운 활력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또한 여러 협력사들에게도 전파되어 협력사와의 기술적 동행을 이끌어내고 생산성 향상이라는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 세계적인 캐스터 제조 기업으로 도약하는 힘. 그 바탕에는 변화와 혁신의 새 역사를 위해 마음을 모은 임직원들의 노력이 동반돼 있었습니다. 함께 머리를 맞대고 변화의 출발점을 찾는 노력, 더 나은 작업 환경을 만들어가는 열정, 회사와 직원들이 함께였기에, 협동조합과 조합원사들이 함께였기에 더 밝은 내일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스마트 공장은 어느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로자와 회사가 모두 한마음으로 노력할 때, 협동조합과 조합원사들이 지혜를 모을 때, 그것은 아름다운 열매가 되어 우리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올 것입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스마트 공장. 우리는 함께의 힘을 믿습니다.